네, 안녕하세요. 일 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 어, 오늘은 그 일 인기업 그 칼럼 중에 가르시아 장군에게 보내는 메시지라는 그 칼럼에 대한 그 제가 쓴 글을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좀 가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어떤 좀 당연한 이야기이긴 한데, 어, 제가 깨달은 좀 내용이 몇 가지 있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매주 목요일쯤 되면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번 주 주말은 느긋하게 좀 식사도 하고 여유롭게 보내자라고 하는데, 오전에 좀 쉬다 보면은 이제 업무가 떠오르죠. 그리고 좀 잠시 적어뒀다가 이제 핸드폰에 저는 뭐 주로 뭐 메모장이나 뭐 이렇게 활용하는데, 그 알아보다 보면은 이제 오후에는 이제 사무실 나와서 컴퓨터를 켜고 업무를 하고 있죠. 오늘, 뭐 지난주에 쓴 건데 지금 오늘도 똑같은 뭐 지금 다시 어, 생활이 되고 있네요. 어, 이제 가끔 물어봅니다. 이제 나중에 뭐 돈을 많이 벌면 뭐 하실 겁니까? 물어보기도 하고, 꿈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기도 하는데, 어, 뭐 여러 가지 꿈이 있죠, 당연히. 뭐 여러 가지 뭐 좋은 건물도 사고 여행도 가고 뭐 좋은 사업가 분들과 만나서 식사도 하고라고 하는데, 어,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해보면은. 그래서 그 어떤 사업을 하면서 여기에 만족하고 또 계속 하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은 결국에는 어, 지속해서 뭔가 사업을 계속할 것 같습니다. 이제 젊었을 때는 리스크가 큰 사업, 되게 모험적인 사업을 했다면은 이제 나이가 들면서는 어, 그런 사업보다는 어떤 주변 사람들 더 활용하고 경력을 활용, 활용하는 이런 사업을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저도 어, 예전에는 야, 이제 그 편안하게 쉬어야 될 나이가 언제일까 계속 고민을 했는데, 지금 드는 생각은 아, 그럴 때는 없을 것 같다. 왜냐면은 어, 그냥 이렇게 나와서 사업하고 뭐 여러 가지 아이템도 검토하고 이런 것들이 어, 가장 편한 시간인 중에 하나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그 돌아가신 이어령 그 장관님이라고 계셨죠. 그분도 전 굉장히 존경스러운 게 돌아가시기 전까지도 책을 쓰고 뭐 어떤 강의를 하고 그랬는데, 어떤 분들은 그런 분들 욕하죠. 야, 뭐 나이 들어서까지 저렇게 일하냐라고 하는데, 어, 일하는 게 곧 삶의 의미고 또 여러 가지 어떤 존재를 가치를 증명해내는 거기 때문에 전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잠깐 이야기가 딴 데로 샜는데요. 요즘 느끼는 것은 어떤 분은 사업을 오래 하는 거 힘들다고 하는데, 이 세상에 주식, 부동산보다 가장 수익률 좋은 거는 사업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어, 어떻게 보면 워렌 버핏도 사업하는 거죠. 주식만 하는 건 아니죠. 주식만 하면은 몰래 해야죠. 근데 대놓고 하고 식사 내기를 하고 자기 주식을 띄우고 사업하는 거죠.
오늘 이야기할 것은 이러한 사업을 가는데 가장 중요한 건 뭘까? 라고, 어, 꼽아 생각해 보는데, 가르시아 장군에게 보내는 메시지라고 제가 몇 번이나 추천드렸던 책인데 굉장히 얇습니다. 정말 한 삼십 페이지도 안 되는 굉장히 좋은 책인데, 어, 책의 두께가 두껍다라고 정말 좋은 내용이 담겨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시면은 실제로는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책이 얇던 두껍던, 어, 그 관통한 메시지가 있다면은 전혀 상관이 없고요. 전 차라리 얇은 게 훨씬 더 좋다라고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엘버트 허버드라는 사람이 썼고요. 이제 예전에 제가 썼던 글 중에 이런 글이 있었죠. 이제 성공은 능력이 아니라 집념이다. 어, 그, 요 그 코미디 왕이라는 프로그램도 추천해드렸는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거 꼭 한번 보시죠. 자기가 하고 싶었던 일을 하기 위해서 납치까지 하고 감옥까지 갔다 옵니다. 그래서 같은 책으로 요거를 좀 추천을 해드렸는데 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 사업을 하다 보면 벅찬 미션을 만나게 됩니다. 내가 꼭 해내야 되는데 내가 하겠다고 저질렀는데 아, 답이 안 나오죠. 도저히 답이 안 나옵니다. 근데, 어, 직장에서는 시간이 흐르면, 어, 누군가 답을 내주거나 그 일이 무마됩니다. 또는 없어집니다. 그런 경우 정말 많이 겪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시간을 때우려고 그러고 어떻게 해서든 좀, 어, 더 텀을 길게 가져가려고 그러고 다른 사람한테 전가하려고 이메일을, 어, 첨부를 해서 보내거나 이런 걸 저도 많이 했어요. 근데 사업을 할 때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모든 책임이 다, 음, 나한테 최종적으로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데, 어, 게임을 할 때 나보다 한, 한 일 점 오 배 정도 잘하는 상대면 야, 이거 좀만 하면 이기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예를 들면 스타크래프트, 스타크래프트에서 나는 마린 뽑고 있는데 상대는 뭐 울트라 나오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로. 어, 아이템도 별로 없는데 왕까지 도달했어요. 이러면은 수많은 변명을 찾게 됩니다. 실제 뭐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죠. 이걸 극복하는 거를. 어, 저도 사업하면서 몇 번이나 이걸 겪었는데요. 어, 사실 쉽진 않습니다. 저도 겪어보면서, 어, 저는 저희 집안은 대대로 탈모가 많진 않았는데, 어, 왜 탈모가 오는지, 왜 머리가 하얘지는지 젊은데도, 그리고 왜 밤에 불면증이 걸리는지, 어, 간접적으로 많이 겪게 됩니다. 반대로 아무리 어려워도 이길 마음먹으면 또 방법을 찾게 됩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어려우면 포기하면 변명을 찾게 되고요. 어, 해결을 하겠다 싶으면은 방법을 찾게 되죠. 어, 최근에 큰 미션을 여-, 여러, 여러 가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눕거나 일어서거나 할 때마다 매번 그 생각인데, 아, 그 생각만 하면 가슴이 답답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저도 모르게 이제 유튜브를 켜죠. 왜냐면은, 어, 현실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뭐 술 먹진 않고요. 근데 한, 한두 개 정도, 한 이, 삼 분 정도 보다 보면, 아, 이거 봐도 어차피 답은 안 나온다. 다시 한번 현실에 돌아오자라고 하면서 또 방법을 찾고 물어보고 합니다. 어, 쉽진 않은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험 있죠. 이게 지금 책에 나온 내용인데요. 당신 지금 사무실에 있다고 가정합니다. 여섯 명의 부하 직원이 있어요. 그 가운데 한 사람을 불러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콜해줘. 지금, 어, 이 생에 대해서 알고 싶은데 백과사전에 간단히 정리해 주겠나라고 하면은 예, 알겠습니다라고 말한 직원이 없다는 거죠. 거의 다, 어, 콜해줘가 누구냐, 백과사전 어딨냐, 비스마르크냐, 살아있냐, 급한 일이냐, 이제 막 물어본다는 거죠. 나는, 난 진짜 중요하니까 시킨 건데, 그죠? 화가 치밀어겠지만 일을 시키라는 당신은 정말 필요한 구구절명 설명을 늘어놔야 된다. 그제야 움직인다. 이게 나쁜 거라기보다는 일을 시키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하다는 거죠. 어, 이십일 세기 넌 군대 조직이냐 아니냐라고 하지만은, 어, 리더인 사람도 누군가 시킨다면은 내가 바보가 아닌 이상 이 사람도 재고이자 자산이자 다 비용입니다. 내가 잘못된 지시를 하면은 내 자산이, 어, 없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음, 직원하고 어떤 뭐 그 리더하고 친해야 된다. 저는 이런 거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어, 대표는 큰 그림을 계속 그려야 됩니다. 뭐 방향, 그 다음에 뭐 어디서 금액을 끌어올지, 어디서 사업의 매출을 만들어낼지 하는데 이걸 이 구구절절 설명할 수 없다는 거죠. 어, 그래서, 어, 가끔 뭐 막 직원들이 너무 많이 막 웃고 떠드는 좋은 기업이다. 그런 것은 매출이 너무 많이 커졌고 조직 컨트롤이 어려운 경우거나 망하기 일보 직전의 기업일 겁니다. 그리고 매스컴이니까 떠드는 거고요. 어, 대표하고 친해져야 된다 관상을 가지지 말고, 음, 음, 이 사업을 하면서 이걸 어떻게 하면 이뤄낼까 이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 평소보다 어려운 난이도로 달성할 때 수단과 방법에 제한을 둬서는 안 된다. 제가 참 좋아하는 영화가 전쟁 영화인데, 어, 전쟁 영화를 왜 좋아하나 생각해봤더니 어떤 목표를 달성할 때 전쟁에서는 물론 여러 가지 제네바 조약도 있고 서로 지켜야 될 기본적인 규칙이 있지만은 내 목숨이 급하다라고 하면은, 어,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 머리, 그 어떤 용기, 투지가 평상시에는 발휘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때는 발휘가 되죠. 그런 것들을 보면서 더, 어, 너무, 너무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 영화 또는 어떤 이런 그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라는 표현들이 좀 굉장히 좋아하고 또 필요하신 분들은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또 본인 걸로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혼밥에 굉장히 능숙해져야 되는 게 대표입니다. 예. 네, 오늘 영상에서 마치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